오시오에 오신 당신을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오늘은 꽃샘추위를 하는지 아주 시샘, 꽃 봄을 시샘하는 바람이 아주 세찹니다. 그래서 일찍 파종한 분들은 좀 근심을 좀 할 그런 날씨입니다. 어떻게 휴일은 잘 보내셨는지요? 예, 오늘은 제가 2주 전에 썼던 시 한 편을 소개해드리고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시는 제가 2주 전에 썼기 때문에 저희 시집에는 없고 새롭게 지은 시입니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커피 까라. 하얀 목련이 허드러진 교회 마당. 자판기 앞에 마주한 그가 알고 느끼고 사용한 언어 중 비교적 고급 사양 까라. 적당히 비밀스러운 고급짐과 약간은 까칠한 사내다움, 그리고 언제나 흙이 진 주머니 사정까지 세 박자를 겸비한 내뱉을 때마다 쾌감까지 부르던 한마디 커피 까라. 밤새 바퀴들의 회합장 자판기, 달콤한 설탕과 프림 커피알이 믹스된 종이컵, 다른 이들의 악의 없는 농담, 부남씨 너도 한번 까라 라며 꺼내던 100원짜리 동전 2개, 아내이씨 빙긋 웃음으로 까받은 커피 손에 들고 감사 기도를 잊지 않던 최 집사님. 교정의 보랏빛 라일락 향기 분분하게 설레던 날, 까라는 말도 없었는데 스스로 깐 자판기 커피를 불쑥 내밀던 선한 미소. 하늘나라 황금길 금화동전으로 잔뜩 깐 커피로 우리를 기다릴 그분이 떠나간 어제입니다. 예, 이 시의 배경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지난 목요일 날 새벽에 발인 예배를 한 우리 성민교회에 있던 최부남 지사님, 그분이 그날 발인 예배를 드린 날이었습니다. 그날 발인 예배 때 제가 대표 기도를 드리고 집으로 돌아오려고 이제 차에 앉았을 때 갑자기 귀에서 그분이 평소에 살아계실 때 잘 쓰시던 말 한마디가 쟁쟁거렸습니다. 커피 까라.
어린이가 태어나면 어린이는 우리가 쓰는 그 언어를 배우기 전에 옹알이를 합니다. 뭔지 모를 옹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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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그 옹알이를 다른 사람은 전혀 모르지만 그 부모, 특히 어머니는 그 아기의 의도와 마음 그리고 요구 상태를 압니다. 최 집사님이 이 땅에서 참 언어가 어눌한 그런 삶을 사셨습니다. 그가 정말 우리가 무슨 내용인지 모를 이야기들을 했을 때 우리는 미처 알지 못했지만 그분을 창조하시고 그분의 모든 삶을 인도하셨던 하나님께서는 정말 젖먹이의 옹알이를 그 어머니가 알듯이 아셨을 겁니다. 그분과 우리가 비교적 소통이 가능했던 그 말 한마디, 커피 까라. 까라란 말은 사라는, 사달라는 그런 요구였습니다. 이 시에 적혀 있는 것처럼 우리 최부남 집사님께서 까라란 이 말을 할 때는 굉장히 당당한 표정이었습니다. 그것은 염치없는 뻔뻔스러움 때문에 당당함이 아니었고 자기가 아는 단어 중에 그래도 멋있게 스스로 생각했던 말이 까라였습니다. 그것은 세상 사람들이 모르는 어떤 비밀스러움도 약간 섞여 있고 또 사내다움의 어떤 박력도 좀 섞여 있고 또 그 말을 뱉었을 때의 어떤 쾌감까지도 느낄 만한 그런 스스로의 단어였습니다. 그 교인들이 그렇게 요구를 받으면 흔쾌히 그분에게 참 따뜻한 커피 대접을 했습니다. 그래 짓궂은 권사님 한 분이 저도 그때 옆에 있을 때 이런 이야기 하더라고요. 어이 부담씨, 너도 한번 까! 이러니까 안 해, 이씨. 이래 웃으면서 그게 참, 참 선한 미소로 웃으면서 이야기하면서 커피를 받아들고는 그분은 결단코 기도를 거르고 커피를 입에 대는 법이 없었습니다. 가만히 고개를 숙이고 정말 그 커피를 까준 분에 대한 감사, 하나님에 대한 감사, 기도를 마치고 그 커피를 드셨습니다. 그분이 가시면서 우리 귀에 남겼던 커피 까라. 근데 어느 봄 라일락이 교정에 우리 교회 정원에 가득 피어있는 정말 분분한 라일락 향이 퍼질 때 참 그분이 정말 100원짜리 동전 두 개를 넣고 믹스 커피, 자판기 커피를 뽑아가지고 선한 미소로 저에게 한 잔 내밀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분과 저는 같은 속에서 십몇 년을 같이 생활했기 때문에, 그래도 제가 속인도자라고, 이 부족한 사람이 속인도자라고 정말 하나님을 대접하는 마음으로 그분은 커피를 주셨습니다. 제가 평소에 믹스 커피를 잘 먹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날 그 커피는 얼마나 맛이 있던지요. 아마 그분은 지금쯤 하나님 나라에서 당신의 그 옹알이, 당신의 그 말, 어눌했던 그 말을 모든 의미를 알고 계셨을 하나님 곁에서, 그 황금길에서 정말 그 황금길에 널려 있는 금화로 수없이 많이 깐 커피들을 들고 우리가 오실 날을 기다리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이 시를 그 차 안에서 쓰면서 오히려 저에게 이런 한순간이나마 정말 내가 이해하지 못했던 말로서 그의 답답함이 혹시나 내가 이해하지 못해 그분을 오해한 것은 없었는가 이렇게 돌이켜보는 시간을 갖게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분의 그 말 한마디, 커피 까라, 커피 까라. 여러분 주위에 혹시 여러분이 알지 못하는 언어로 커피 까라 하고 손을 내미는 그런 이웃은 없는지, 오늘 특별히 이 꽃샘 바람이 부는 날, 이날 정말 최 집사님의 그 음성이 다시 들리는 것 같습니다. 힐링은 기쁨과 여유를 가지는 것도 힐링이지만 내 마음 깊숙한 곳에 있는 어떤 숙제 같은 엉어리져 있는 것들을 끄집어내서 푸는 것도 힐링입니다. 오시오 회원 여러분, 다 이렇게 오늘은 별다른 힐링을 소개했습니다. 이 힐링을 느끼시고 주위에 정말 소외된 분들을 향한 여러분들의 그 손 벌림이 이 온 세상을 정말 이 꽃샘 바람을 이기고 따뜻한 봄을 부르는 그런 아름다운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